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이번 주일에 여호수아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내게 주신 절대 기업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죠. 성도 신앙생활이 뭐냐, 믿음이 뭐냐. 성도는 하나님은 음, 하나님 백성들에게 네 믿음대로 되리라 했어요. 무엇을 믿느냐 이 말이죠. 음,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여호수아 군대의 정복의 여정을 보여주신 것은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축복을 받은 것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그러한 이, 어, 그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고 하나님은 결국 뭐냐, 너희가 그러니까 믿어라 는 말이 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내게 주신 나의 것 정복. 하나님이 나에게 나의 것으로 주신 것, 그것도 못 누리면 안 되겠죠. 아, 나의 것을 정복하는, 누리는 이 산지를 내게 주셔서 이 앞줄의 기도 제목이었죠. 음, 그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도전이 이렇게 언약적 담대함으로 어, 용감하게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여호수아 군대처럼 정복자의 여정되도록 우리 인생을 택하신 걸 감사합니다. 주의 뜻, 주의 계획을 이루는 당연한 응답의 주역들이 되도록 주의 자녀들의 발걸음 복있게 하시고 이 복이 되게 하는 능력과 축복을 누리도록 귀한 주의 백성들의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옵시고 언약적 담대함으로 무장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살아계신 왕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어, 성경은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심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주신 것 무엇인가, 이걸 우리는 붙잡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 믿음대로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 불신앙을 붙잡으면 못 들어갑니다. 그럼 거기서 죽습니다. 네 저 아들 믿음이 그러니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하신 그 땅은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고 하나님은 그 성취를 위하여 모든 음, 작업을 해 놓으셨다. 하나님 우리에게 완벽한 축복을 준비하셨다. 이렇게 믿는 여호수아 갈렙 같은 두 명의 정탐꾼 같은 믿음의 용사들의 말, 그들의 믿음대로 되어졌습니다. 정복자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무엇을 믿느냐가 결정되죠. 여러분의 눈, 그래서 기도 제목, 기도 응답이 뭡니까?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바로 영안입니다. 마음과 생각에 담긴 거, 그게 다거든요. 정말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언약에 있고 당연히 이루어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의 에, 부르신 소원에 있다면 보좌와 통하는 음, 이 인생의 마인드를 회복하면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시간표가 임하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임하시는 축복과 응답의 증거의 시간표 주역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인생은 영적 전쟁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입니다. 승리하려면 뭐야? 군인은 훈련이 돼 있어야 돼요. 군인은 뭐야? 힘이 있어야 됩니다. 무기가 좋아야 됩니다. 그래야 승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 완벽한 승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하여 최고의 무기, 최고의 무장, 음, 최고의 전략인 그리스도라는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고 그 무엇으로도 대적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완벽한 비밀을 우리의 응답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 주님 얘기하십니다. 모든 족속으로 천하 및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 정복하라, 복음을 전하라, 만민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모든 우주 만물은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너희가 정복자가 다 정복해라, 싹 쓸어버려라. 하나님이 원주민 살해하는 살해범입니까? 기독교인들 피도 눈물 없이 그냥 원주민을 다 죽인 나쁜 놈들입니까? 그게 얼마나, 그거 맞는 말 같은데 그게 얼마나 악한 말인지 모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인생들의 생사를 주관하시고 만드시고 운행하시는 분이 주인이 뭐냐? 아, 누구냐 이 말이죠. 주인을 절대 인정 안 하고 인간이 주인 되니까 인권 얘기가 나온 거예요. 인권 중요한 것인데 인권 이전에 신권이 있습니다. 인권 강조하면 인본주의 하게 되어 있고 신권 강조하면 신권, 신본주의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인본주의가 아닙니다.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신본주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세상의 논리, 논리가 얼마나 빗나간지, 마귀가 얼마나 인류를, 세상을 뭐랄까요? 어, 이 미혹시켜 놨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원, 우주 만물의 특허권자, 창조주, 유일한 주인, 절대 주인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주셨다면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그분이 우리를 축복하시면 누구도 방해할 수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 언약의 확신으로 무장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시간표를 따라 하나님 우리에게 교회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은 그 말씀을 이행하시니 믿는 자들을 통하여서 정복의 시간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것 발견할 수 있는 언약의 눈이 활짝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언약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응답하시려고 이미 계획하신 비전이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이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이게 바로 응답의 확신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반드시 증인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이게 바로 신분의 확신입니다. 그 신분대로 여러분들을 증인되고 승리자가 되고 정복자가 되도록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권세의 승리의 확신입니다. 이 완벽한 확신 가지고 도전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나의 것으로 정복해야 되겠습니다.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양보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일은 하나님이 주신 것은 양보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증명하는 겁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증명하는 것입니다. 깨닫는 은혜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내게 주신 나의 것 찾고 주의 군사된 나의 기업을 누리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이 귀한 자녀들 삶의 능력이 되는 것을 믿습니다. 주의 능력대로, 주의 언약대로, 주의 계획대로 주의 백성들이 승리자, 정복자의 여정이 되게 하옵시고 이 일을 위하여 믿음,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 돌보신 은혜 은사가 참복음의 능력으로 쓰임받도록 증인되도록 부름받은 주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